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중화인민공화국 최초의 헌법격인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 공동강령 이십오 조에는 다음과 같이 참전군인에 대한 예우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혁명열사 유가족과 참전용사 가운데 생활이 어려운 사람은 국가와 사회로부터 우대를 받아야 하고 인민정부로부터 일자리를 소개받아 생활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실제로 이런 예우는 여러 분야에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해 구월 열린 제십구 회 중국 장춘영화제, 영화제를 주최한 주최 측은 오늘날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참전용사들의 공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영화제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육이오에 참전한 중국군들을 초청했고 배우들은 그들에게 박수로서 경의를 표했습니다.
他们用青春保家卫国，他们用血肉换取胜利，他们用铁骨铮铮向世界书写中华民族的宣言书。让我们全场再次用掌声向他们表达最崇高的敬意。
그런데 이 참전용사들을 중국 당국은 또 다른 목적을 갖고 이용하고 있는데요. 작년 십일월 육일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의 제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날입니다. 그가 당선된 이틀 뒤인 십일월 팔일 중국 관영 매체는 한 노인이 중국 공군을 방문했는데 그가 육이오 전쟁에 참전한 참전용사라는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된 중국 군인들이 그를 중국 공군의 최신 수송기에 태우는 중뽕 넘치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稍等一下，上去不方便，我们到时候找几个人把它抬上去。
爷爷呢坚持要来，那个年纪也大了。
当年八十九了，我们是坦克部队，哎，那时候艰苦的很呐，武器装备没没人家好嘛。
真真好。
我们现在的坦克都都先进的，不一样。
对，现在都先进，我们这个飞机就能捉下一架坦克。
嗯。
千万别掉，好。
你要扶扶住后边就行了。
也算幸运了，他很多战友都留在那边了。
누가 봐도 연출된 이 장면. 하지만 중국 당국은 이런 것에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목적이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십팔일 우리나라는 중국 측에 국내에서 발굴된 중국군 유해를 인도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방부는 이천십사 년부터 인도주의 차원에서 매년 중국 측에 유해를 인도하고 있었는데 평소에는 조용히 유해 송환 의식을 거행하던 중국이 작년에는 윈 이십 전략 수송기를 우리나라에 보내 유해를 실었고 수송기가 중국 영공에 진입하자 중국 공군이 자랑하는 젠 이십 스텔스 전투기가 호위 예우에 나섰습니다. 또한 관영매체인 씨씨티비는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두 시간에 걸친 생방송을 통해 이를 전부 중계했으며 유해가 도착한 션양 시내 거리에는 영웅이 집에 돌아오다는 플래카드를 든 수천 명의 시민들이 거리를 채우며 대대적인 송환의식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과할 정도로 진행된 유해 송환의식. 중국은 왜 이러는 걸까요? 중국은 영원한 라이벌 미국과 큰 대전을 치르기 전에 늘 인민들의 자긍심을 고취시켜 체제 결속을 다지는데 이때 참전용사보다 더 나은 도구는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중국 인민들에게 육이오 전쟁, 즉 그들이 말하는 항미 원조는 중국이 미국과 싸워 승리를 쟁취한 전쟁이라고 잘못 배웠기 때문에 그들에게 당시 전쟁에 참전한 중국군들은 미국을 물리친 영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난데없이 미국과 싸워 이겼다는 철진한 영화 장진호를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무려 사 일 동안 티비를 통해 무료로 볼 수 있다고 홍보한 것 아닐까요? 중국에겐 재앙이며 악몽인 트럼프의 귀환. 시진핑 주석은 이천이십오 년 신년사에서 우리는 지금껏 비바람의 세례 속에서 성장했고 시련을 거치며 장대해졌기에 지금의 여러 역경에도 자신감으로 가득해야 한다며 인민들을 독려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라는 거대 재앙의 취임을 앞두고 내부 결속을 다졌던 것입니다. 시진핑의 이런 신년사가 나가자 구정설을 맞은 중국 영화계는 이에 화답을 했는데요.
全体注意，我们现在要主动出击，这将是一次近距离的搏击。
这个任务，
相信我，我们就跟他搏一把。
It's a nuclear weapon.
敌方的横行计划是破坏亚太地区的和平与安全，将会死伤无数。
队长，鱼雷打出去了！出现两个噪声信号，目标一方位零八二，目标二方位零八五，
快脱离！
意外，谁说了算？
干他们！红了，打哪个？
相信我，要冲一起冲！
해력 소탕을 위해 소말리아 아덴만에 배치되었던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 특공대 교룡팀이 이천십오 년 예멘 내전이 발발한 아덴에 출동해 중국인을 도피시킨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져 이천십팔 년 개봉한 영화 홍해행동. 올해 구정설을 맞아 일월 이십구일 개봉한 영화 교룡행동은 그 속편으로 중국 영화 중 최초로 해전을 다루고 있으며 중국 해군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핵잠을 비롯 중국 해군의 모든 전략무기들이 미국에게 보란듯이 쏟아져 나옵니다. 어느 날 정체를 알 수 없는 적이 거대한 핵잠수함을 중국 동남해 지역으로 보내 모종의 군사작전을 벌인다는 첩보를 받은 중국 해군. 이를 막기 위해 마찬가지로 핵잠수함을 보내고 여기에 해군 특공대인 교룡팀을 같이 파견해 적의 음모를 막아낸다는 스토리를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서 보듯 핵잠수함을 보낸 적은 미국이며 이들은 동아시아의 송유관을 파괴해 이 지역의 질서를 교란하려 하고 중국이 이를 막아낸다는 그야말로 살벌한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구 일 만에 미국 핵잠을 상대로 싸워 이기는 중국군을 보는 대륙의 인민들은 중뽕에 가득 차며 자신감을 갖겠죠.
영화뿐만 아니라 관영 매체들도 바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올해 새해부터 씨씨티비는 뜬금없이 시진핑 어록과 함께 육이오 전쟁 시 압록강을 건넜던 중국군들 가운데 아직 생존해 있는 이들의 인터뷰를 보여줬는데, 트럼프를 앞세운 미국에 맞서기 위해 체제 결속을 다지는 중국의 눈물나는 노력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伟大抗美援朝精神跨越时空，历久弥新，必须永续传承。
那要出名那个打仗去，国家不在那，票价也没得了，那只是国家又难了，皮肤又得了。
这个这这个这搞的谁写的名字？然后还真把他们不要。
我没讲怕的事情，根本就不怕。过杨子江的那天，我案件满十七岁。
그런데 이렇게 참전용사가 있는 나라가 중국밖에 없을까요? 오히려 그들은 우리나라를 침략한 침략자이고 그 침략자들에 맞서 싸운 우리나라의 군인들이야말로 진정한 참전용사가 아닐까요? 나이가 들었어도 이분들의 기개는 지금도 여전했습니다.
나라를 거스르려면 해야지.
나라를 위해서 싸운다는 그 정신이죠.
죽더라도 열심히 해야지.
아, 지금도 나라 땅을 뺏기게 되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젊은 사람들만 행복하게 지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대한민국이 제일 좋은 나라라면 제일 좋겠다.
건강하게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나라 만들기를 손 모아 빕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앞으로는 이와 같은 전쟁을 않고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
정전 후 지금까지 생활고에 시달리며 고된 삶을 살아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전쟁이 발발하면 또다시 국가를 위해 나서겠다는 육이오 참전용사분들. 이 영상을 접한 외국인들 역시 감동에 마지 않았는데요.
Well, since watching the video, first of all, my respect for them, um, the Korean veterans and sacrificing their lives for future generations, it really touched me.
So after seeing the video, I was really moved by how much Koreans are inspired to save their country, to protect freedom, and to have the hope. Even though they've seen how harsh the war is and how terrific the conditions become, but still they're ready to fight.
We always feel history so far from us, but through these kind of videos we can feel it humanly more close. So that's very important for me.
참전용사분들의 인터뷰 영상을 제작한 곳은 우리 정부가 아니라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소개해온 참전용사분들을 후원하는 우리나라 대표적 선한기업 인프레시였습니다.
수년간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그들이 희망했던 물품, 주거 개선, 식비, 의료지원 등을 해온 인프레시는 구십 대가 된 지금도 전쟁에 참전하는 것을 후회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현 세대들에게 들려주고자 이 같은 기획을 한 것입니다. 모든 후원을 기업명이 아닌 동참해준 사람들의 이름으로 하는 인프레시는 최근 전쟁의 상처로 팔을 잃은 참전용사에게 의수 지원을 결정하며 펜 대신 총을 들어야 했던 참전용사들의 희생을 기리며 각인 팔찌를 출시합니다. 실제 해당 팔찌에는 역사적 태극기와 함께 기억이란 주제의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특별한 디자인과 함께 원하는 문구도 각인된다고 하니 꼭 한 번씩 좋은 일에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기준 생존해 있는 6.25 전쟁 참전용사는 약 삼만 팔천 명으로 사만 명이 채 안 됩니다. 이분들의 평균 연령은 구십삼 세로 매년 일만 명가량 돌아가시는데 이분들이 정부와 지자체로부터 받는 지원금을 다 합쳐도 육십만 원이 조금 안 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일월 인프레시를 통해 이분들에게 나의 조그만 정성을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